네, 저는 고려대학교 신방과 교수였습니다.
네, 유윤용 교수입니다.
네, 너무나 답답해서 여기 왔는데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청와대에서 삭발을 하시고 이곳으로 곧바로 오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 경제가 있습니까? 네. 우리나라에 민생이 있습니까? 지금 우리나라에 도덕이 있습니까? 양심이 있습니까? 절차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네, 난난 여사님, 예, 감사합니다.
조국이가 다 깨버렸어요.
박찬희님, 예, 반갑습니다.
조국이가 혼자 깨버렸습니까? 조국이를 임명한 사람이 같이 깨버렸어요. 예. 왜 그 깨버린 사람 말은 우리가 절제해야 됩니까? 왜 그 사람에 대해서는 말을 하지 말아야 됩니까? 똑같은 사람인데. 대학은 어떤 곳입니까?
문재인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대학은 질서를 가르치는 곳입니다. 대학은 노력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는 것을 보여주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있고 대학을 계속 드나들면서 공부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 모든 교육적인 질서를 깨버렸습니다. 그게 조국입니다. 그런 사람을 임명한 자가 있습니다. 왜 그 사람에 대해서는 말을 하지 말아야 되느냐 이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죽느냐 사느냐 기로에 있습니다. 저는 단언합니다. 조국이를 끌어내지 않고는 대한민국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운명이 조국에 걸려 있습니다. 또 우리의 운명이 조국을 임명한 그자에 걸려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나라를 위해서 촛불을 든 사람들이 여러분들입니다. 왜 침묵합니까? 그보다 10배가 더 나쁜데. 네. 절대로 침묵하면 안 됩니다. 우리 젊은 여러분들, 우리 학생들, 우리 제자 여러분들 일어나세요. 분연히 일어나세요. 이 양심을 찾기 위해서 일어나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의 후배를 위해서 일어나야 됩니다. 연세대학교를 위해서 일어나야 됩니다. 고려대학교를 위해서 일어나야 됩니다.
조명이 너무 강해서 윤용 교수님 얼굴이 식별이 조금 하기가 힘듭니다.
전국의 대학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조국을 긴 말 필요 없습니다. 끌어내야 됩니다. 이 사람들에게 조국 임명을 철회하라고 수천 번, 수만 번을 얘기해도 소용없습니다. 끌어내야 돼요. 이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저는 고려대학교에서 18년 동안 신문방송학과 교수로 있었어요. 대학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압니다. 여러분들 심정 잘 압니다. 이런 불의를 절대로 우리 학생들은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반드시 일어났습니다. 이거 뒤엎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화이팅!
저희 일단 마지막 순서로 저희 구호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하고 저희 집행부원이 노래 준비한 거 한 다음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들 이제 구호 다 익숙하시죠? 예. 아, 제가 틀릴까봐 자꾸 보게 돼서 죄송합니다. 자, 법무장관 자격 없다. 나는 되고 너는 안 돼. 사모펀드 난 몰라요. 입시비리 난 몰라요. 조국, 조국, 조국은 조국 청산, 적폐청산. 네, 저희가 이제 간단히 대부분 다 아실 만한 노래로 준비를 했거든요. 이제 간단히 가사 몇 개만 바꾸면 됩니다. 이제 노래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그 조금 털박 앉아서 하면 안 될까?
이 노래 아시죠? 저희 이제 간단히 사퇴, 압박 두 가지 단어만 바꾸면 됩니다. 한번 들으시고 같이 불러주시면 됩니다. 당신은 사퇴하기 위해 임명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압박 받고 있지요. 다 아시겠죠? 당신은 불러주세요. 사퇴하기 위해 임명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압박 받고 있지요. 당신은 <clears throat> 당신은 사퇴하기 위해 임명된 사람, 지금도 그 압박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퇴하기 위해 임명된 사람, 지금도 그 압박 받고 있지요. 예, 다음 노래도 이제 아시는 분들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가사를 간단히 바꾸면 되는데요. 이제 한번 들어보시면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잘못한 것은 잘못한 것은 잘못한 대로 벌을 받으면 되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게 수사, 없게 수사 받았다 말해요. 지나간 잘못한 대로 벌을 받으면 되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조사받겠다 말해요. 후회 없이 사퇴하겠다 말해요. 이제 다음으로 이제 저희 이제 연세인들은 다 아는 서시 가사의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함께 부르겠습니다. 저희 윤동주 선배님이 쓰신 서시 이제 가사 다들 아시죠? 죽어도 하늘에 우러러 한점 부끄럼 없길 힙세에 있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걸어야겠다. 조국! 자, 제가 조국 하면 이제 구호 해주시면 됩니다. 조국! 조국! 조국은 너도 하늘에 우러러 한점 부끄럼 없길 그때에 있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내 길을 걸어야겠다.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마지막 발언자 한 분만 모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재학생입니다. 제가 진짜 이런 자리에 나서보는 게 진짜 진짜 처음이라 너무 떨리는데 재학생분들이 너무 말씀 안 해주셔가지고 좀 똘똘 뭉쳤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나왔습니다. 우선 연세대학교에 입학해서 정말 우리나라의 좋은 대학교에 입학했다는 것만으로 좋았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열심히 공부했다는 거의 결과이고 그리고 기회가 평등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이 연세대학교에 합격한 거에 전혀 이렇게 불만도 없었고 정말 감사하게 잘 들어왔는데 <laughs> 연세대학교에 들어왔다고 해서 스카이라고 해서 적폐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정말 많은데 적폐라고 불리면서도 저는 노력을 하면 이 세상이 달라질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저의 결과도 정말 공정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 기회의 공정성을 믿었던 제가 너무 한심합니다. <laughs> 어떻게 끝을 내야 될지 모르겠는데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을 강행한 것은 정말 잘못된 선택이고 이것은 국민들을 농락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교수님께서 우롱을 한 사람은 절대 용서하면 안 된다는 말처럼 정말 저희는 대학생들끼리 똘똘 뭉치고 그리고 졸업생들끼리 똘똘 뭉치고 다 같이 정말 지난번 박근혜 퇴진 촛불 집회처럼, 아니 탄핵 촛불 집회처럼 정말 열심히 모여서 이번 조국 법무부 장관이 퇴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리가 너무 큰데. 혹시 재학생분들 이제 의견 내주실 분 더 안 계신가요? 더 안 계시면 저희 힘차게, 있어요? 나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제 재학생들의 목소리를 많이 들어야, 예, 좀 더 이제 신선한 의견을 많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임명자인 문재인에 대한 비판은 없고 오로지 조국, 연세대도 서울대와 마찬가지로 조국만을 내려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괜찮나요? 아, 감사합니다. 아, 학우 여러분 그리고 선배님들 안녕하십니까? 좋은 밤입니다. 날씨가 되게 좋지 않나요? 여태까지는 이제 다른 발언자분들이 너무 말씀을 잘해주셨고, 그리고 분노나 아니면은 우리가 왜 화를 내야 되는지 그런 잘 말씀해 주셨으니까 저는 좀 차분하게 가보려고 합니다. 재학생분들 없다 하시지만 뒤에 굉장히 많아요. 제가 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특정 언론들에서 이제 재학생분들을 향해서 가해지는 비판에 대해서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아까 전에 다른 분께서도 말씀해 주셨고 몇 가지만 이제 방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저희를 기득권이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학생들이 이렇게 분노를 선택적으로 한다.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함이다. 근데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가장 궁금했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학생들 일개 학부생과 법무부 장관 중에 누가 기득권입니까? 저희가 그렇게 많은 권리를 누리고 있나요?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또 하나 이제 수구 보수 세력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 뭐 저 사람의 당적을 봐보면은 뭐 자유한국당이 나온다. 과연 그럴까요? 저희가 다 당적이 있고 뭐 정치적인 논의가 있어서 이 자리에 나왔을까요? 아, 그러셨군요. 감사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가 의외로 정치나 아니면 이념 논쟁 때문에 이곳에 온 것이 아닙니다. 저희가 화내는 이유는 그것보다 되게 단순해요. 저희가 화내는 이유는, 저희가 화가 나는 이유는 단순히 우리가 살아갈 사회가 정의롭고 공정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법무부의 이름에는 정의라는 게 들어갑니다. 영어 이름에 저스티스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배웠던 법은 정의를 추구하는 학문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법조인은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서 남아있는 최소한의 견제장치라고 배웠습니다. 그 두 가지를 고려해봤을 때 법무부 장관에 앉는 사람은 누구보다 정의롭고 공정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정의가 무엇일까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막막한 게 사실이죠. 사실 우리는 정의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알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뭐 각자의 몫을 각자에 맞게 분배하는 것이라고 하고, 어떤 학자들은 최소 수혜자에게 최대한의 수혜를 주는 것이 정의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학자가 많다는 뜻은 뭘까요? 원래 말이 많으면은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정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근데 단 한 가지 분명한 게 있습니다. 무엇이 부정의한지는 알 수 있죠. 앞과 뒤가 다르고 진실을 얘기하지 않고 위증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그저 불법이 아니라는 하에 탈법적인 행위들을 옹호한다면 그것을 정의라고 부르지는 못할 겁니다. 여기에 우리가 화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학생들은 단순히 부정의한 것을 받기에, 명백히 부정의한 것을 받기에 화를 내고 있는 겁니다. 저는 교수님들을 굉장히 존경하는데요. 학계에 계신 분들이고 저에겐 너무 많은 가르침을 주신 분들이기 때문에 전 굉장히 존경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강단에 갖고 계신, 그러니까 조 장관님께 아니라 조국 교수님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조국 교수님, 당신은 법무부 장관에 어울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보다 정의롭고 공정해야 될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정의롭고 공정하지 않아요. 그 자리에 어울리지 않으니까. 그리고 다른 교수님들께 누가 되지 않게 학계와 상아탑의 이름을, 제가 누구보다 존경하는 학계의 이름을 더럽히시기 전에 그만 더럽히시고 내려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준비된 순서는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고요. 저희 이제 구호 한번 힘차게 하고, 네, 이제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여기 지금 공사를 해가지고 그 계단 아래가 조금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양 가해 쪽으로 좀 피해서 조심해서 내려와 주셨으면 합니다. 이 앞에 공사된 부분 밟지 않도록 네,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법무장관 자격 없다. 나는 되고 너는 안 돼. 사모펀드 난 몰라요. 입시비리 난 몰라요. 조국! 조국! 조국은 적폐청산, 조국청산. 네, 감사합니다.
제18대 대통령에 당선된 박근혜 대통령은 51.6%인 1,500만 여 표로 대한민국의 최초 여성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부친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가지고 대한민국과 결혼했다고 하는 그는 오직 대한민국만을 바라보고 국정을 해오던 중 온갖 불의한 세력들에 의해 탄핵이라는 어처구니없는 불행한 사태를 맞아 지난 2017년 3월 31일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지금까지 옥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결백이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분노하고 있지만 정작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구치소 안에서 홀로 꿋꿋이 투쟁을 하며 3년, 30년, 300년을 구형하던 불의한 재판에 타협하지 않고 계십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존재가 정의와 자유를 사랑하는 정의로운 국민들의 희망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구치소 생활 가운데 정신은 강할지라도 육신은 쇠약해져 계실 것입니다. 이에 여러 국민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엽서와 서신 보내기입니다. 지금까지 엽서 서신 보내기에 동참한 국민들은 약 15,000명 내외로 보여집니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을 18대 대통령으로 선택해 주신 유권자 1,500만 명의 0.1%에 해당하는 아주 적은 수치입니다. 대통령께서 더욱 꿋꿋하게 버티시게 하는 힘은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 어린 서신입니다. 아직까지 동참하지 못하고 계시는 국민들께서 적어도 10% 정도인 150만 명은 엽서 서신 보내기에 꼭 참여하셔서 대통령을 다시 볼 수 있을 때까지 이 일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매일같이 산더미처럼 배달되는 여러분들의 엽서 서신을 통해 대통령께서는 크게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참여하는 방법으로는 선구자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를 주문하여 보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선구자방송 연락처 010-2507-4861에 문자로 여러분의 성함과 정확한 집주소와 엽서 수량을 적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엽서는 지금까지 1차 9장 1세트, 2차 9장 1세트, 3차 엽서 9장 1세트가 발행되어 있어서 주문 시에는 각 회차당 몇 세트인지를 표기해 주시고 엽서 대금은 세트당 10,000원을 농협 360-02-140392 예금주 황진무로 입금해 주시고 문자에 엽서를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서신이나 문구점에서 엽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서울구치소, 경기도 군포시 군포우체국 사서함 20호 수용자번호 503 박근혜 대통령 앞으로 보내시면 되십니다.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과 뜻깊은 사진으로 제작을 하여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께 더욱 감동이 전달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3차에 걸쳐 발행한 엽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고 꼭 엽서 서신 보내기 150만 명 10%에 동참하셔서 훗날 참 잘했다라는 긍지와 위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 모두 함께 손에 손을 잡고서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우리 국민들은 바란다. 부디 대통령님께서 강한 정신력으로 버티시고 건강을 유지하셔서 반드시 복귀하시고 형편없이 무너지고 부패하고 비리공화국이 되어버리고 빨갱이들로 점령되어버린 이 땅을 기경하여 다시 씨를 뿌리고 옥토로 만들어 다음 통일한국을 일구어갈 나라로 만들어 주기를.
국민 여러분, 박근혜 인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믿음과 신뢰로 저를 지켜주셨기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님만큼 깨끗하여 믿을 만한 사람이 없기에.
이제는 박근혜가 국민 여러분의 행복이 곧 저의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박근혜는
이제 내려가야 한다.
국민 여러분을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
내려가기 전에 대통령님께 이렇게 외쳐본다.
우리 국민 모두가 꿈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속에 뿌리 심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가 꿈꾸는 미래와 희망 있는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